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 사이트는 국어 내신 대비 학습 자료를 제공하는 사이트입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중일 미래엔 민 교과서의 정서를 표현하는 글쓰기 지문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이제 나의 형벌이라고 하는 학생 글이 나오는데요. 이 글 내용 이제 짧으니까요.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우리가 이 글에서 확인해야 되는 거는 굉장히 재미있고 참신한 좀 표현 방식을 확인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시작 부분 보시면요. 백칠십육 계단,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교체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학생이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지 못하고 계단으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상황을, 어, 이제 얘기합니다. 그래서 무려 십이 층까지 올라가야 하는데 그 계단 수를 세니 백칠십육 계단이래요. 근데 이 학생이 뭐라고 표현하느냐? 나는 백칠십육 개의 형벌을 하루에 두세 번씩 견뎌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백칠십육 개의 형벌은 사실 뭘 표현하는 것이냐? 백칠십육 개의 계단을 표현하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 이런 비유 혹시 뭐라고 하는지 기억나실까요? 네, 요거는 지금 어떠한 직접적인 표지, 뭐, 뭐뭐처럼, 뭐뭐같이 이런 표지 없이 비유되고 있죠. 우리가 그런 걸 은유법이라고 했었어요. 기억나세요? 음. 자, 그래서 은유법이 표현되는 기본적인 방식은 A는 B다의 방식을 많이 쓴다고 했죠. 근데 이 A는 B다의 방식을 쓰지만 때로는 이 A는이 생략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이 A는이 생략된 형태로 이 백칠십육 개의 계단이 바로 B, 백칠십육 개의 형벌로 바로 비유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은유법 사용된 부분 같이 확인하시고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우리 아파트가 엘리베이터 교체 공사를 시작한 지 일주일째다. 이렇게 하면서 지금, 어, 얼마나 힘들게 이 계단을 오르내리고 있는지 이 고통스러운 감정이 이 고통의 계단이라고 표현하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뭐 이제 엎친 데 덮친 격 자꾸만 불행한 일이 일어나요. 운이 없게도 사 층 계단을 꺾어 올라가다가 자전거 손잡이에 체육복 소매가 걸려 삐단이 뜯어져 버렸다. 음. 아침에는 가방 속 물통에 물이 새서 책이 다 젖었고 누군가 찬 축구공에 머리통을 맞았으며 지금은 체육복이 뜯어졌다. 이렇게 계속 뭔가 불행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서 아, 뭔가 불길하다라는 걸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계단에 있는 거 제발 좀 치워달라는 관리사무소 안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전거가 이 체육복을 뜯어버렸잖아요. 그래서 어, 기분이 좀 나빠가지고 짜증이 나서 자전거를 밀어 넘어뜨렸습니다. 그래서 자전거가 와장창 비명을 지르는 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퍼졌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자전거가 자전거가 비명을 지르는 거 가능한가요? 불가능하죠. 자전거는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비명을 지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사용된 표현 방법은 바로 의인법입니다. 자, 우리 의인법 뭐예요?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처럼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의인법이라고 표, 어, 말하죠. 그래서 자전거가 비명을 지르는 소리, 바로 이 의인법이 사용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전거가 넘어지는 장면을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집에 도착한 뒤에 다시 학원 가려고 다시 나왔어요. 사 층에 도착하니까 이 자전거가 여전히 누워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또 한 번 의인법 쓰였죠. 자전거가 기절한 채 아직도 누워 있었다. 어, 자전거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기절도 못하고 누워있지도 못해요. 근데 그거를 사람처럼 표현한 의인법 쓰인 부분 또 체크해 두시고요. 자, 근데 이걸 보고 지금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다시 자전거를 세워놓았습니다. 자, 자, 그런데 그러고 있는 중에 갑자기 밑에서 가쁜 한숨 소리가 들려왔어요. 아휴, 휴, 휴. 자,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식으로 소리, 어, 소리를 표현하는, 소리를 표현하는 거를 의성어라고 해요. 음성상징어라고 우리가 표현하죠. 이 음성상징어에는 의성어 또는 의태어 같은 것이 있는데 여기서 이 음성상징어, 의성어가 쓰였다는 거 여러분 확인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의성어를 반복적으로 활용함으로써 할머니가 계단을 오르는 한숨소리를 강조해서 표현하고 있어요. 자, 지금 나, 그, 나에게도 엄청나게 힘든 계단 길인데 이게 할머니에게는 얼마나 힘들겠어요. 지금 할머니께서 안 그래도 구부정한 허리로 지팡이를 짚고서 아주 힘들게 걸어서도 아니고 기어서 올라오고 계셨다. 도움이 필요해 보였다. 라고 할 정도로 힘들게 할머니가 올라오시는 모습 발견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나가 어, 굉장히 고민을 하게 돼요. 할머니를 도와드리고 싶기는 한데, 와, 지금 이게 사 층이었잖아요. 아까. 지금부터 십이 층까지 다시 올라가게? 학원 늦어도 돼? 할머니께서도 너를 모르잖아 하면서 아, 도와드리지 않는 게 맞지 않나 라고 하면서 내적 갈등을 엄청 느끼게 하고 있어요. 음. 자, 또 아이고 으휴 으휴 하면서 가쁜 숨소리가 이제 귀천을 지나가면서 할머니가 올라가시는 걸 기다리고 참고 있는데 그 시간이, 아, 그 조금만이 시간 여행이라도 하듯이 무척 길게 내 가슴 속에서 고통쳤다라고 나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여기 듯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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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거 뭐라고 했죠? 어, 직유법입니다. 음. 자, 지금 할머니가 기다리기를 기다리는 그 조금만이 시간 여행이라도 하는 것처럼 무척 길게 느껴졌다라고 직유법 표현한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계속 내적 갈등하다가 결국 어떻게 느꼈느냐? 하! 백칠십육 개의 형벌이라고? 아니야. 이렇게 너를 속이며 숨어있는 게 너에게는 더한 형벌이야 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러니까 계단 오르는 것도 정말 형벌처럼 고통스러웠어요. 그런데 그것보다 뭐가 더 고통스럽느냐? 바로 할머니를 도와드리지 않는 거. 를, 어, 도와드리지 않는 거. 이게 더한 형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참는 그 마음. 그 마음이 너에게 더한 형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어떻게 하느냐? 할머니 도와드리기로 결심합니다. 할머니, 저도 십이 층 살아요. 짐 들어드릴 테니 같이 가요. 이렇게 해서 할머니를 도와드렸어요. 자, 두 다리는 묵직했지만 마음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르듯 가벼웠다. 자, 여기 또 듯 쓰였죠? 자, 직유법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가는 길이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신체적으로는 매우 고통스럽지만 마음, 지금 할머니를 도와드리기, 할머니를 도와드림으로써 느끼게 된 이 마음은 너무나 가벼웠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되게 징크스, 불행한 일 많았잖아요. 근데 이 할머니의 손에 들려있던 침을 들어드리는 순간 오늘 내 불행은 끝이 났다라고 이제 할머니를 도와드림으로써 오히려 마음이 가벼워졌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자, 어, 이렇게 이제 만화로도 표현이 되는데요. 사실 여기가 문제가 많이 나오진 않지만 안 나오진 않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문제 어떤 거 나올 수 있냐면 이렇게 자신의 정서를 표현하는 글쓰기를 한 것을 만화로 표현할 때 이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 의성어, 의태어, 지문, 말풍선 등의 만화적 요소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 우리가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된 것만 한번 잠깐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이제 그 작품 속에서 나오지 않았던 것만 좀 확인할게요. 우리가 자신의 삶과 경험을 바탕으로 정서를 표현하는 글쓰기, 이런 걸 하면 뭐가 좋으냐. 그 과정에서 자기 이해의 깊이가 깊어지고 자신의 감정을 성찰함으로써 정서적으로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그 글을 읽는 독자는요, 글에 나타난 정서에 감흥하면서 즐거움과 감동 느낄 수 있고요. 글 속의 삶을 간접적으로 체험하면서 자신의 경험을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효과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다음으로 글을 쓸 때 우리가 내용을 구체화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요. 첫 번째, 시간의 흐름입니다. 시간 순서에 따라서 일이 어떻게 시작됐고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전개하는 거예요. 두 번째, 원인과 결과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난 까닭과 그로 인해서 벌어진 결과를 정리하는 겁니다.
다음으로 육하원칙이죠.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경험하게 되었는지에 따라서 글을 정리하면 내용을 우리가 구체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뭐냐면요. 글을 이제 글감을 정하고 글을 구체화하는 과정을 가져야 되는데 그때 이 방법을 통해서 내가 겪었던 사건을 구체화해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구체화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예, 글을 써라라는 음, 표현을 해라라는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비유법도 우리가 같이 정리를 했었어요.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요. 우리는 이제 같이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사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비유법과 관련된 문제죠. 여러분들은 영상을 일시정지하고 문제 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쓴이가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을 빗대어 표현한 대상 무엇이었냐? 바로 형벌이었죠. 글쓴이가 이 백칠십육 개의 계단을 반복적으로 오르는 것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다, 굉장히 반복적으로 감내해야 된다라는 그 상황을 이제 빗대어 형벌로 표현을 했던 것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표현 방법 물어보는 문제 많이 나와요. 여기도 지금 어, 표현 방법에 대한 설명, 그래서 비유, 그 의인법, 비유법이죠. 어쨌든 어, 의인법에 대한 문제도 나왔었고요. 어, 여기도 이제 표현의 특징, 시간여행이라도 하듯이 이런 식으로 직유를 사용한 부분 묻는 거. 그래서 이렇게 이 글에서는 표현법 묻는 문제 많이 나오니까요. 좀 잘 정리해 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았고요. 이 외에도 더 많은 문제나 자세한 학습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